네, 지금부터 Spring Web MVC project를 만들어 주시는 방법을 같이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링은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정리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네, 일단 급하게 프로젝트 세팅하는 방법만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는 지금 STS라는 거, Spring Tool Suite 버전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작업을 하고 계시고요. STS 중에서도 STS 3 버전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STS 3 버전, 지금은 STS 여러분들 4버전까지 나와 있어요. 이 STS는 Eclipse예요. 이거는 Eclipse고, Eclipse의 그 스프링을 개발하실 수 있는 plugin을 설치하시고 작업을 하셔도 되고, 아예 Eclipse에서 스프링을 개발하기 편안하게 tool을 세팅해서 만들어진 게 이제 STS고요. 4버전이 최신 버전이라서 4버전을 설치하시면 되는데, 우리는 스프링을 아주 기본부터 보실 거예요. 지금은 여러분들 많은 회사에서 Spring Boot라는 걸 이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Spring Boot는 굉장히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굉장히 편하게 세팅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많이 신경 쓰지 않아도 될 수 있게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 우리는 처음부터 찬찬히 보실 거예요. 처음부터 하나하나 보시면서 Spring Boot까지 가시도록 할 거예요. 근데 4버전 같은 경우는 Spring Boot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또 Spring Boot는 여러분들 그 template engine, 그러니까 view에 대한 template engine으로 우리는 이제 JSP를 여러분들 보시고 계시잖아요. 근데 JSP 말고 얘네는 뭐를 기본으로 이제 밀고 있냐면 Thymeleaf라는 걸 기본으로 밀고 있습니다. 그래서 STS 4버전은 JSP를 여러분들 만드실 수 없어요. JSP를 지원하고 있지 않고, 그 다음에 Spring Boot를 기본으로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Spring MVC 프로젝트를 만드시려면 별도로 STS 4버전에다가 JSP랑 Spring MVC 프로젝트를 개발하실 수 있는 그 plugin을 설치하고 작업을 하셔야 돼요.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선택해서 작업하시는 거. 근데 우리는 이제 기본으로 많이 세팅하지 않아도 되는 STS 3 버전부터 보시면서 작업을 하실 수 있도록 진행을 할 거고, 이제 요즘 여러분들 많이 쓰시는 게 이제 이거죠. IntelliJ.
IntelliJ. IntelliJ라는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실 수 있게 요것도 굉장히 편해요. 이것도 되게 편합니다. IntelliJ는 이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만든 회사에서 만들어 놓은 거고, 네, 요거 이용해서 자바를 개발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죠. 네, 우리는 Spring MVC를 가지고 개발을 하실 거예요. Spring MVC 프로젝트를 이용해서 웹을 개발하실 거죠. 자, Spring Web 모듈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작업을 하실 건데, 이 Spring Web 모듈, 이거 뭐 모듈을 보시고 라이브러리를 보시거나 이런 것들은 네, 제가 이거는 따로 강의로 뽑아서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차근차근 좀 스프링을 강의하고 싶었는데, 네, 일단 우리가 웹 프로젝트 세팅하고 빨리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먼저 세팅하시는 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 겁니다. 근데 이제 그 전에 스프링은 여러분들 우리 내부적으로 front controller 패턴이라는 걸 사용을 해요. 자, 우리가 그동안은 여러분들 살펴보셨던 게 각각의 이제 servlet들을 만들어 놓고, 그래서 각각의 servlet들을 모든 요청마다 servlet들을 별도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작업을 하시고, 혹은 JSP를 직접적으로 요청하실 수도 있었어요. 그렇죠? 네, 이렇게 다양한 경로로 요청이 이렇게 분산되게 산발적으로 요청이 들어올 수 있도록 지금 구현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러다 보니까 웹 프로젝트를 만들면서 공통으로 적용해야 되는 것들, 뭐 transaction이라든가 아니면 뭐 logging이라든가 보안이라든가 이런 처리들을 우리가 공통으로 적용하기 위해서 필터라는 걸 여러 개 만들어야 된다던가, 아니면은 뭐 servlet들 각각에다가 이제 JSP 각각에다가 여러분들 치고 들어오지 못하게 작업을 해준다던가 이렇게 처리를 했어야 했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스프링에서는 좀 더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모든 요청을 분산시키지 않고 dispatcher servlet이라는 걸 통해서 요청이 들어올 수 있게, 자, dispatcher servlet이라는 걸 통해서 모든 요청이 집중돼서 한 곳으로 요청이 들어올 수 있게, 그래야 우리가 스프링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죠. Spring MVC, Spring Web의 기능을 여러분들 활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dispatcher servlet이 모든 요청을 받도록 만들어 주실 거고, 그럼 이제 요청 정보를 dispatcher servlet에서 요청 정보를 넘깁니다. 이 내부에 어떤 객체로 넘기냐면 handler mapping이라는 Handler mapping이라는 객체로 넘겨요. 그러면 handler mapping이 자기가 알고 있는 설정 정보. 자, 설정 정보가 스프링은 다양하게 할 수 있게 지원을 해주고 있죠. 뭐 bean에다가, 여러분들 bean이 객체예요. 스프링에서는 객체를 bean이라고 부릅니다. 설정 정보를 bean에다 설정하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XML에 설정하실 수 있고, annotation을 기반으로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설정 정보를 통해서 어떤 컨트롤러를 만들어야 되는지 dispatcher servlet한테 정보를 넘겨주는 거죠. 그럼 dispatcher servlet이 handler adapter라는 객체한테, handler adapter라는 객체, 기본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거는 여러분들 handler mapping이라든가 handler adapter들은 상위 인터페이스들이에요. 상위 인터페이스들이고 다양한 형태에서 다양하게 선택해서 작업할 수 있게 다양한 하위 객체들을 제공을 해주죠. Handler adapter한테 실행할 컨트롤러에 대해서 넘기게 되면 handler adapter가 컨트롤러를 네, 호출해 줍니다. 이 컨트롤러가 뭐냐면 요청 정보를 우리가 구현을 하기 위해서 요청을 처리하기 위한 네, 클래스고 이게 우리가 만드는 클래스예요. 여기서부터 이게 이제 servlet에다 여러분들이 구현해 놓으셨던 것들을 네, 만들어 주실 수 있는 네, 그런 그 클래스고 servlet 대신 실행되는 클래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서비스단 서비스를 실행할 거고 여기서 DAO죠. DAO를 실행할 수 있게 할 거고 DAO에서 네, DB 연동이 될 수 있도록 처리하셔야 되고 처리가 끝나고 나면 네, 데이터 결과를 리턴하겠죠. 자, 우리가 servlet에서 어떻게 했었어요? request set attribute에서 결과를 저장을 했었습니다. 다양한 형태로 handler adapter한테 결과를 넘기면 handler adapter는 dispatcher servlet한테 네, 모델과 view의 정보를 같이 넘겨요. 어떤 객체로 만들어서 넘기냐면 model and view라는 객체로 만들어서 네, 전달을 합니다. 스프링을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이 깜짝깜짝 놀라시는 게 뭐냐면 클래스 이름이 되게 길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사용되는 클래스도 되게 많기 때문에 에러 메시지도 굉장히 길 거고 네, 두려워하시지 마시고 에러 메시지를 찬찬히 읽어서 해결을 하나하나 하시다 보면 결국은 이제 제대로 된 어떤 그 프로젝트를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이제 생기는 거죠. 네. 첫 술에 여러분들 배부를 수 없어요. 단계별로 하나씩 하나씩 도전해 나가시다 보면은 결국은 이제 능숙하게 다루시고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일 거예요.
자, dispatcher servlet이 handler adapter를 통해서 model and view를 전달을 받으면 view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누구한테 의뢰를 이제 하면 view를 우리가 정보를 만들어낼 수 있는 view resolver한테 네, 의뢰를 합니다. View resolver도 다양하게 이제 설정 정보를 보고 만들어내실 수 있는데 네, 설정 정보를 통해서 어떤 view를 만들어내야 되는지 확인하는 거죠. 기본은 JSP예요. 기본은 JSP인데 이거 말고도 렌더링 엔진, 렌더링 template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지금 밀고 있는 거는 Thymeleaf니까 Thymeleaf라든가 뭐 FreeMarker라든가 Velocity라든가 다양한 엔진들이 있고, 그 다음에 프레임, 그러니까 화면을 관리할 수 있는 old한 framework긴 한데 Tiles라는 게 있고요. 다양한 방식으로 그 view를 만들 수 있게 설정을 해놓을 수 있습니다. 그럼 그거 보고 view resolver가 설정을 어떻게 해서 view를 어떻게 만들어라 라는 거를 이제 정보를 만들 수 있도록 dispatcher servlet한테 넘기면 그 정보를 통해서 이제 view를 만들죠. View를 거의 만들어서 넘기면 이제 정보를 만들어서 넘기면 view한테 이제 view를 통해서 객체를 만들어 준 다음에 요거를 이제 response 하는 형태로 진행이 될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스프링이 내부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진행이 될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는 이 Spring MVC 안에서 내 컨트롤러, 내가 실행을 해야 하는, 내가 원하는 개발하고 싶은 코드들이 Spring Framework 안에서 동작을 하게 만들어 주시려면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하실 일은 무조건 dispatcher servlet이에요. 무조건 dispatcher servlet으로 요청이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작업부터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한번 만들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네, 일단 기본적으로 그 스프링이 서버를 하나 포함하고 있다고 그랬죠? 우리는 Tomcat 가지고 진행을 하실 거예요. 세팅을 하시기 위해서 네, 요거를 등록되어 있는 걸 지우겠습니다. 자, delete 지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것만 지우시면 안 되고요. 요 서버 등록되어 있는 것도 지우셔야 돼요. 항상 서버를 거의 지우실 일이 없지만 지우시기 위해서는 서버를 여러분들 이렇게 두 군데서, 세 군데서 지우셔야 돼요. 여기서도 이제 delete, 그 다음에 delete project contents on disk까지 체크를 하셔야 실제 물리적인 하드디스크에서 완전히 지워지고요. 그 다음에 Window의 Preference로 가셔가지고 Preference에 서버라는 항목이 있을 거예요. 서버라는 항목에 Runtime Environment라는 곳으로 가시면은 네, 서버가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을 거예요. 이것도 지워주시고 세 군데서 지워주신 다음에 설치할 서버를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 우리는 servlet에서 아파치 그 Tomcat 9 버전을 선택을 하셨기 때문에 Tomcat 9 버전 똑같이 선택을 할 거고요. 브라우저에서 Tomcat의 설치 폴더를 선택을 해주실 겁니다. 설치를 우리가 installer 방식으로 설치를 했기 때문에 Program Files에 Apache Software Foundation에 Tomcat 버전 선택을 하시고 Next 하시고 Finish 하시면 서버 등록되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자, 이제 Spring MVC 프로젝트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New 메뉴를 선택하시면 스프링 Legacy Project가 있죠. Spring Legacy Project. 네, Spring Legacy Project를 선택을 하시고 그러면 네, Spring Legacy Project에 네, 맨 밑에 가면 Spring MVC project가 있을 거예요. 자, project name에다가 원하는 프로젝트를 명을 적으시면 돼요. ERP라고 적겠습니다. Spring MVC ERP라고 적죠. 자, Next. 자, 뭔가를 이제 다운로드 하겠다고 이제 메시지가 뜨죠. Yes 버튼 누르고요. 자, 스프링은 라이브러리 관리를 그러니까 어떤 걸 통해서 작업을 하냐면 Maven이라는 build tool을 이용해서 라이브러리 관리를 해요. 자, Maven이라는 걸 통해서 이제 관리를 하고 Maven을 통해서 Maven 중앙 저장소가 있어요. 자, 중앙 저장소에서 라이브러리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Maven 방식으로 라이브러리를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라이브러리를 등록하는 파일이 있어요. pom.xml. 여기다 라이브러리를 등록하면 중앙 저장소에서 접속해서 다운로드가 될 거예요. 자, 다운로드가 되고 모듈 하나만 다운로드가 되는 게 아니라 이게 의존하는, 그러니까 사용하는 모든 라이브러리들을 한꺼번에 이렇게 쭉 당겨갖고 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라이브러리 관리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제 패키지를 입력하셔야 되는데 레벨을 최소한 3단계로 입력을 하셔야 진행을 하실 수 있어요. 필드에서 우리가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자, com. 이거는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작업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는 com.erp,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3단계로 com.erp 하지 말고 네, com. 뭐 할까요? 네, com. 죄송합니다. 끊었어요. 목소리가 안 나와서 Spring MVC라고 하고 Spring test라고 하고 마지막에 ERP라고 정의할게요. 자, 요 Spring MVC는 물론 중간에 이제 변경하실 수도 있지만 요 세 번째 주시는 패키지명이 나중에 context 명으로 갈 거예요. 이게 context 명으로 갈 거기 때문에 요걸로 여러분들 작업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finish 하시게 되면 네, 이 여러분들 오른쪽 하단을 보시도록 할게요. 오른쪽 하단을 보시게 되면 뭐가 다운로드가 돼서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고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게 100% 완료돼야 되고요. 이게 완료돼야지 우리가 작업을 진행할 수 있는데 이게 완료됐다고 하더라도 네트워크 상황에 대해 거의 이제 그런 상황이 발생하진 않는데 여기 아직 여러분들 빨간색으로 X 표시가 그대로 남아있을 수 있어요. 그렇게 남아있게 되면 네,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다운로드 받다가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우선 라이브러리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라이브러리가 여러분들 어디로 가시면 되냐면 탐색기를 띄우셔서 보시면은 네, 탐색기에 C 드라이브에 사용자 폴더를 들어가시게 되면 사용자 user 폴더죠. user 폴더에 가시면 점으로 시작하면서 M2라는 폴더가 있을 거예요. 여기가 Maven이 라이브러리를 땡겨오는 그 기본 로컬 저장소예요. M2 폴더에 가시면 repository라는 폴더가 있고 그 안에 이제 라이브러리들이 쭉 이렇게 다운로드 된 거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잘 안 될 경우에는 그러니까 네트워크 상태가 불안정하거나 아니면 뭔가 다운로드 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여기가 X 표시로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시냐면 STS를 종료하시고 요 M2 폴더로 가셔서 repository를 완전히 삭제하세요. 삭제하신 다음에 다시 STS를 키고 작업을 하시면 STS를 키자마자 다운로드하는 그런 작업을 진행할 거예요.
자, 근데 이제 그 전에 가장 쉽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은 프로젝트 메뉴에 가시면은 clean이라는 게 있거든요. 자, clean을 선택해서 보시면 지금은 Clean All Project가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체크를 해제하시고 이 중에서 원하는 걸 이제 선택하셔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ERP clean 해주시면 네, clean 시키는 과정을 처리를 하고 나면 얘가 이제 액박이 사라지는 그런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보시면 맨 위에 있는 네, 이 src main java라는 곳이죠. 여기가 이제 자바 코드를 만들어주는 곳이에요. 네, 우리가 이제 자바 코드를 만드는 곳이고, 이 위치로 가면 이제 웹에 대한 그런 작업을 진행할 수 있는 곳이고, Maven dependency가 다운로드된 라이브러리를 확인할 수 있는 네, 경로고, .xml이 우리가 사용할 라이브러리를 네, 등록할 그런 그 파일이라고, 설정 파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제일 먼저 일단 확인하셨고요. 그쵸? 그 다음에 pom.xml에 가셔서 pom.xml을 더블 클릭하시고 작업을 하시면 되는데, 그럼 열리죠. 그 전에 이제 우리가 처음 작업을 하니까 그 경로, workspace에 대한 세팅, 기본 세팅을 먼저 하실게요. 자, General에 가시면 workspace가 있죠. 자, UTF-8인지 확인하시고요. 기본적으로 UTF-8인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네, Appearance에 가셔서 Color and Font 가셔서 편하신 대로 글꼴 같은 것들 네, 이런 거 이제 맞춰주시면 돼요. 조금 크게 키우겠습니다. Preference 가셔서 다시 이제 웹으로 오셔서 CSS 파일이 EUC-KR로 잡혀 있거든요. UTF-8로 다 바꾸세요. 그리고 HTML 파일도 UTF-8, 요즘에는 UTF-8 방식을 많이 쓰니까 JSP 파일도 UTF-8, 전부 다 UTF-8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만들어진 프로젝트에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Property 가시면 여기 이제 리소스에 UTF-8로 잡혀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버전 같은 거 관리는 여기 Project Facet이라는 메뉴가 있죠. 여기서 우리가 버전들에 대한 정보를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 일단 pom.xml에 보면 자바 버전과 그 Spring Framework 버전이 지금 3.1.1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은 4점대 버전을 사용하고 버전을 올리시면 되니까 4.1.4 버전으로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바 버전은 1.8대 버전으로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servlet 버전도 밑으로 내려가시다 보면 servlet이 2.5로 되어 있으니까 일단 이 부분도 바꿔주시는 작업을 하실 거예요. 요거를 어디서 다운로드 받고 어디서 보는지 제가 요거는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네, Maven repository com 사이트 들어오시게 되면 이게 이제 Maven 중앙 저장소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라이브러리를 검색하실 수 있어요. Servlet이라고 라이브러리를 검색해 주시면 네, Java Servlet API가 나오죠. 자, 동일한 어떤 작업 선택하셔도 되고요. 여기 1번에서 선택을 하셔도 되고 2번에서 선택하는데, 1번에서 우리 선택을 할게요. Java Servlet API에 가시면은 버전 이제 4점대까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버전을 이제 차츰차츰 올리도록 하고, 우리는 요 밑에 있는 3.0.1, 네, 3.0.1에 보면 Maven 저장소, Maven 라이브러리 요 dependency slash dependency가 라이브러리에 대한 정보예요. 그래서 요거를 카피하셔서 <coughs> 작업을 하시면 되고, IntelliJ 같은 경우는 Gradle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요거를 이제 카피하셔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dependency 요거 카피해서 <coughs> 여기다 이제 넣어주시는 작업을 하셨어요. 자, 저장을 하시게 되면 다시 이제 라이브러리를 다시 당겨오는, 다운로드하는 그런 화면이 하단에 나타나고, Maven dependency 목록을 확인하시면 현재 등록된 라이브러리에 대한 정보들이 쭉 올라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스프링에서 지금 등록되어 있는 라이브러리를 보면 네, JUnit 테스트 버전과 servlet과 JSP, 그 다음에 inject라는 것과 스프링은 지금 다운로드가 logging에 관련된 거 빼고 스프링은 지금 Spring Web MVC랑 Spring Context 이렇게 두 개 등록이 돼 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웹과 Web MVC와 Context 빼고 AOP, Bean, Core, Expression 뭐 이런 모듈들이 다 다운로드 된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Maven은 우리가 등록한 그 라이브러리뿐만이 아니라 이 라이브러리에서 사용하고 있는 라이브러리, 우리는 이거를 이제 의존 모듈이라고 부를 거예요. 의존 모듈들까지 다 다운로드해서 작업이 있다라는 거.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네, 지금 요거를 한번 실행을 시켜볼게요. Form controller. 자, form controller를 여러분들 실행을 할 건데 여기 이 슬래시라고 나와 있는 게 요청이에요. 제대로 세팅이 됐는지 확인하시는 방법은 네, Run as에서 Run on Server를 선택하신 다음에 <coughs> 서버에 배치하셔야죠. Tomcat 버전 9.0 선택하시고 Always 체크하신 다음에 Next 하셔서 네, ERP가 이제 config 쪽으로 넘어가면 서버가 인식하는 위치로 넘어갔다라는 뜻이죠. 자, Finish 하시게 되면 네, 서버 start 지금 다른 쪽에서 쓰고 있어서 그래요. 이렇게 에러 메시지 뜨면 다른 쪽에서 쓰고 있어서 그런 거니까 자, 중지하고 다시 실행하면 돼요. 일단 서버가 인식하는 위치로 ERP가 넘어왔습니다. Form controller에서 다시 제가 Run as에서 Run on Server 실행을 시켜볼게요. 자, Remind 선택하시고 네, 실행을 하면 이렇게 뜰 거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요청하시면 안 되고 아까 슬래시라고 나와 있었잖아요. ERP까지만 딱 요청하시는 거예요. 딱 놓고 엔터 딱 누르면 네, 화면이 이게 이제 기본으로 나오면 아, 내가 프로젝트 세팅이 제대로 됐구나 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뜨면 정상적으로 프로젝트가 세팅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프로젝트 세팅되는 것까지 확인하시고 네, 그 다음에 이제 Spring MVC 세팅하시는 거 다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